안녕하세요. 주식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씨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 제가 왜 외국인에게 단 한 주도 내주지 마세요라고 말하는지 한번 영상 계속 시청하면서 이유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추천주도 바로 이어서 나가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자, 제가 지난 구 일 이 시점에서 씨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육 일 종가를 기준으로부터 해서도 단기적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권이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팔월 삼십이만 원 또는 삼십만 원에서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이 지금 막 이거를 다시 제 요 시점으로 다시 온다면 팔고 많이 떠나실 것 같아요. 왜? 이 한 달 무려 두 달 동안이나 마음고생을 시킨 주식이기 때문에 많이들 고생, 고생하셨겠죠. 근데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엠에스시아이 편입을 통해서 외국인 자금이 계속되고 유입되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실적입니다. 실적. 실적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직원의 증가뿐 아니라 실무적인, 그러니까 직원의 증가도 제가 씨에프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건 솔직히 고위, 고위잖아요. 고위. 근데 실질적으로 매출을 이끌어낼 수 있는 실무진들의 채용도 많이 늘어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 요 시점에서 코로나 동시 진단키트 개발로 인해서 새로운 판매 증가가 기대되고 있는데, 지금 추워지는 시대에 독감과 유사하다라는 걱정이 있고, 이 키트 하나로 독감인지 코로나인지 분별해서 한 번에 나타날 수 있다. 한 번에 이걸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요 부분의 판매도 매출이 증가할 것입니다. 자, 그럼 씨젠이 언제부터 이렇게 성장할 힘을 보였느냐? 옛날에서부터 한번 살펴보면, 짠! 이거 이천십팔 년 뉴스예요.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진단시약업계의 강자 씨젠. 자, 이 회사는 우리가 알듯 이천 년도 실험실 벤처로 창업해가지고 빠르게 성장한 기업이고요. 자, 이천십팔 년도에서는 이미 알고들 있었어요. 많이. 자, 한국거래소는 씨젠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세계 삼 위 이내인 기업에 주는 코스닥 히든 챔피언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미 이때서부터 씨젠은 지금이 시장 점유율이 상위로 올라온 게 아니라 예전부터 이미 세계 삼 위 이내였던 기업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씨젠이 한번 매출을 시작하면 그 기계를 통한 다른 판매 부속품들이 판매로 이루어질 거다. 예를 들면 분자, 분자진단이란 유전자를 증폭시키는 기계가 필요로 합니다. 자, 여기 보면 분자진단이란 염기서열 바이러스를 읽는 기술이고 무증상 단계로부터 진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깜깜이 뭐 무증상 환자가 늘어났다라고 해서 씨젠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힘을 일 차적으로 가졌고, 고가의 장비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런 고가 장비를 한번 들여놓은 병원 또는 그런 회-, 그런 병원에서는 이 한 번의 고가의 장비로 이 고가 장비를 투여했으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분석할 수 있는 다른 부분도 사용률이 늘어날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코로나뿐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 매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조금은 우리나라의 이 좀 자원봉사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씨젠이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를 글로벌 공공조달 시장에 진출하였다. 최근엔 유엔 유니세프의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어요. 자, 한국은 세계 경제 십 위권 경제 규모에도 불구하고 유엔에 공급하는 점유율이 작년 기준 일 퍼센트 이하에 머물고 있었지만 이번 씨젠의 공급 계약으로부터 향후 우리나라 보건의료 산업이 해외 공공조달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게 되는 긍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이의 코카콜라를 도약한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생각을 해보면 콜라 하면 코카콜라, 펩시 이렇게 있는데 당연히 코카콜라가 더 많이 기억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씨젠도 이런 분자진단에서는 이러한 인지도를 노려보는 게 아닐까. 이 코카콜라가 하루에 막 이만 개씩 판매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그런 인지도와 마케팅을 이용해서 성장하고 자리 잡는다면 더더더더 성장할 수 있겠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씨젠에 대해서 왜 좋게 자, 여러분, 그 삼성전자가 상승 초입부에 외국인이 가장 많은 물량을 가져가면서 뭐 외국인 회사가 아니냐라는 이런 우리나라 대기업을 바이오 업계에서의 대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씨젠, 이 씨젠 회사를 여러분 아직도 매도하고 싶으신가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이 향후 주가가 전 고점 삼십이만 원을 돌파해주고 쭉쭉 우상향해준 모습으로 다시 한번 영상 찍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추천주 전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이오플로우 여러분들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에서 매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지지하고 우상향 해주는 모습 보여주면 이 회사의 경우에도 쭉쭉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한 회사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자, 이수화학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요 상한가 간 날, 다음 날, 그 다다음 날까지 향후에 어떻게 대응하라고 말씀 한번 드렸는데 수익으로 챙기신 분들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수익이 나셨다면 축하드리고, 제가 그날 그 다음날 갭상하면 시가 아래에서 잡아서 시가 이후에 수익권에서 짧게 매도하시고 수익 챙기시고 중장기 스윙으로 만 천 원 부근에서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조금 더 길게 보고 만 오백 원 부근에서 새로 매수 진입해도 좋게 생각됩니다.
또 다른 건 콜마비앤에이치, 이 부분도 콜마비앤에이치는 건강기능 업계 중에 점유율 이 위를 달성하고 있고 일 위는 케이티앤지로, 케이티앤지가 담배만 영위하는 회사가 아니라 이 종근당이라는 뭐 인삼 부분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케이티앤지는 신규로 접근하시기가 조금 두려운 게 담배 분야가 뭐 계속 계속 매출은 이어나가고 있지만 트렌드가 점점 금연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향후 매출은 점점 감소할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부분만 똑 띄어놓고 보자면 콜마비앤에이치가 그 다음 지지, 아, 시장 점유율 이 위를 차지하고 이, 있습니다. 이 콜마비앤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 고점을, 전 고점을 여기 요렇게 생성하고 잠시 시장이 빠져서 주춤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현재 추세가 정배열로 정-, 변환하는 추세로 변하고 있어서 아이고, 단기적으로든 중장기적으로든 매우 매력적인 회사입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짧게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이 스윙의 경우 시장이 조금 무너지면 같이 무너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살짝 조금 리스크는 있지만 회사 자체가 너무 튼튼하고 튼실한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위험한 시장에서는 계속 수익 내줄 수 있고 회사가 절대 망하지 않고 앞으로 고성장의 부분에 있는 회사를 매수해서 포트에 담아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 분기 영업이익 또한 컨센서스보다 상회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서도 크게 한번 반등을 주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장 여러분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